34 강량이네 하고 평창 한화리조트 여행 가는데 짐이 산더미 같네요.
왜 이렇게 1박 2일, 2박 3일 가는 건데 이렇게 많이 가져가 와야 될 것 같은데.
장난 아니네. 아유, 진짜. 그러니까 기분이 어때?
찍는 거야.
날씨가
참 날씨가
안 도와줘. 여수도 그렇고.
소란하군요. <laughs>
<laughs> 출발하는 길에 아침 먹고 가요. 여기가 오산에서는 유명한 콩나물국밥집. 가격도 아주 착하고 맛있습니다. 잘 나옵니다.
고추 넣을 거지?
나 조금만.
이만큼?
요즘 매운 거 많이 안 먹어.
많이 넣는다고? 한 번 더? 월화휴무.
월화휴무?
그 오늘 딱 수요일인 거야. 어제 왔으면은 문을 다.
오늘 잘 됐네.
그 다행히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근데 참 감성 카페를 처음 시작을 하네.
여기 되게 예뻐, 오빠.
어?
여기 되게 예뻐.
이뻐?
여기 길도 예쁘고.
카페 엄청 이쁘네요.
응.
그러네.
조심해, 거기. 네. 비 와서 저거 다 덮어놔갖고, 저기. 근데 비 되게 많이 올까봐 걱정했는데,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진짜.
그러니까 안에 카페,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들어가봐.
들꽃 이야기. 근데 화장실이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깨끗하더라고요.
깨끗해? 메뉴 좀 보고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일행 더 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두 명이 더 와서 이따가 주문해도 되죠? 네. 근데 윤정 씨가 여기서 찍은 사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실내.
화장실도 되게 신경 썼더라고.
아이고.
화장실도 좋아?
응, 화장실도 예뻐요.
이거 내가 꽃을 배경으로 시켰어.
응, 요렇게 꽃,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오게.
응, 응. 응. 이걸 잘라, 이렇게 편집을 해.
응.
젓가락 빼봐봐.
아, 젓가락이 이뻐.
응.
응, 나도. <laughs>
<laughs> 싸우지들 말고. 나 모자도 안 챙겨왔어. 비 오는데 무슨, 아니, 비 오는데 무슨 모자야, 내가 막 그랬거든.
아, 나 모자 두 개 있어. 어.
왜냐면은 집에 올 때 너무 비가 많이 오는 거야. 폭우가. 그래서, 아, 솔빈 아빠가, 야, 모자 하나 챙겨가야 되지 않아? 그래서 비 오는데 무슨 모자야, 내가. 헉!
매진돼서 끝났대.
매진이래, 매진.
이렇게
아, 우리 여기하고 똑같다.
어,
sold out, sold out.
솔드아웃 하고 다음에 다시 오잖아.
아니, 지금 시간이 1시 38분밖에 안 됐는데 매진됐답니다.
와, 여기 이러면 한번 와보고 싶지 않아?
분위기 괜찮.
이러면은 꼭 내일 꼭
응, 분위기 괜찮아.
우리 뭐, 아니면 우리 뭐 가는 날 여기서 먹고 가서
먹고 싶은,
응,
헤어져도 되겠다.
아, 그러니까.
어, 그거 딱 좋다. 점심.
이러면은 꼭 먹고 싶은 생각이, 아니, 지금.
응.
유튜브
아, 너무 웃겨갖고.
얘네 아빠한테 내가 막 뭐라 그러는 게 김건희의 모습이 오버랩돼.
<laughs> 내가 그랬어. V1, V0 같지 않아? 그랬더니,
참이슬 한 병 주세요. 잔 두 개면 돼요.
아,
많이 먹지 마.
너무 웃겨.
저녁 때 또 먹을 거다.
아, 한 병 갖고 다 먹는데.
그니까,
먹다 보면은 한 병씩 각일병 된다니까?
아, 여기에서는 한 병만 딱 하고,
응.
소화제로만 먹을 거야, 소화제로만.
피로회복 정도?
비벼봐.
아, 1병은 괜찮을 거야.
어떤 거야. 완전 한마디로 그냥 뿅 간 거지.
간 거야. 어.
그래갖고 쩔쩔 지금 또 도대체 이해가 안 되잖아. 해외여행도 걔를 데리고 다니더라고. 그 짐칸에 실어갖고. Welcome drink. Welcome.
지금은 조금 컵이
아니, 맛이 괜찮아요.
응.
우리 서울식당에서 나온.
오, 13층. 층 좋네. 그래도 우리 잘 사는 거야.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놀러 못 다니는 사람들도 많더라고.
그래. 놀러 다니고. 음.
<laughs> 윤정 씨 진짜, 진짜 완전 유튜브 오기 전에 하면 안 된대.
아직 유튜브 이렇게 찍을 때 딱 이걸 해줘야지.
저 의식하지 말라고 그랬어.
<laughs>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를 이렇게 유튜브, 이게 찍어야지, <laughs> 유튜브가.
아, 유튜버님 오기 전에 하면 안 된다고.
어, 카드 되는 걸 딱 찍어야지.
너무 웃겨. 오.
Mountain view네, mountain.
Mountain view. Very very strawberry 하나랑, 하나 해, 그냥.
숟가락
얼마나 되지도 않는데. 근데,
아니,
네.
음, 음.
지났으니까, 가을이라고 해야지. 이제 처서가 지났지? 처서가 가을.
이런 거 찍어줘야 돼. 어.
예쁘다. 물이 맺혀서 더 이쁘다.
음.
물방울이 맺혀서.
그래서 자기는 아직 30대처럼 보이는 50대야.
예쁘네. 아니야, 아니야. 아유, 무슨.
30대처럼 보이는 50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제 진짜 늙어갖고, 이제 주름이 자글자글해.
아니야, 그래도 돼.
주름이 자글자글해, 이제. 김 유튜버님이 엄청 고생을 하시네.
음.
아니, 뒤에는 처음 와본다. 우리 여기 진짜 많이 와봤는데, 이 뒤에는 한 번도 안 와본 것 같아.
여기 올라가 봐.
진짜 안 와본 것 같아.
이
롱페이크로 가게. 아, 여기 등산로 또 있네.
산책로도 좋다, 여기.
여기가 등산로인가 봐.
음.
이쪽에 이렇게 길이 있는데.
저 자작나무 같은 이쁘다.
아, 이게 자작나무야?
하얀색 나무가 자작나무.
그 말로만 듣던 자작나무가 저거구나.
음.
자기는
별이 떨어진 곳에 들꽃이 피었지 새하얗게 눈 덮인 대지 위 긴긴 겨울의 노래 목 놓아 부르는 너와 내 눈시울에 새벽을 띄운다.
지압이야, 근데. 저기서 못 움직여.
아파. 아파서 못 아파.
아니, 저거 되게 아프더라고. 어. 너무 있어.
와요.
무리를 떨어지지 말라 그랬거든. 먹잇감이 된다고. <laughs> V1께서 <laughs> 무리에서 떨어지지 말라 그랬어.
아직 너를 그리워해. 여전히 너 내 맘 깊은 곳에 너와 걷던 길목을 지나갈 때면 나는 고개를 떨구곤 해. 비 오던 그 어느 날도 나보다 먼저 서 있던 오래 기다렸다고 날 다그치지도 오히려 날 안아줬던 너. 아직 너를 그리워해. 여전히 너 내 맘 깊은 곳에 너와 걷던 길목을 지나갈 때면 나는 고개를 떨구곤 해.
한화리조트 2층에 한우식당 왔습니다. 가격은 싸진 않아요. 밖에보다 싸지만 비싸네. 강령이가 한우를 쏜다 그래서 한우를 먹으러 왔어요.
갈비살을 두 개 다 채크 먹을까? 갈비살. 아니야, 해달라고.
그러니까 종류가 많진 않은 것 같아.
새우 매출 먹기로 했지? 여러 군데 충성심은 내가
아, 죄송, 맞다. 그거 하고 만세상창 한 다음에 먹으라 그랬잖아.
치즈를 먹겠다. 야, 이중에 먹지 말고 정말 치즈 하나 먹고, 치즈 하나를 먹고.
치즈? 어. 충성구호 안 해요? 충성구호?
일단 치즈를 모아.
<laughs> 나 충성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충성하고,
치즈를 모아. 모아, 모아, 치즈.
와,
충성구호, 충성구호.
어,
건배.
뭐 양파라도 해야겠다.
충성,
아, 우리 대장님께
네.
충성.
충성합니다.
네, 잘 먹을게요.
어, 그래.
한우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내일 저녁도 사세요.
대관령 한우.
자, 혹시 모르니까 잘 먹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그게 여기다.
맛있다.
이거 뭐 하려고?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이제 갖다 먹어. 반으로 자르면.
네. 아, 그래.
먹어.
반 자르면은,
반 갈라서 알아서 또 먹어. 빨라지면.
뭐가,
멘트가 안 나오고 지금 멘트가 나오. 어쩐지 멘트가 안 나오더라.
말투가, 아까
주면 내가 쓰든지 편집하든지 없애든지 해.
김정훈 씨가 한우를 먹고 와서 후식으로
49분?
여기 젓가락 있어.
53분 나와.
4분?
4분 끓이라고 했어. 써있어 4분이잖아. 자, 이 정도 들어가고 면 조금 남겨놓고
김정훈 셰프가
아, 좀 자르면 돼, 안 돼?
잘라왔어 내가 세 등분을.
아, 그렇지. 가위로 좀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아.
잘라왔지.
아니, 가위로.
아, 그러니까 세 등분 해갖고 왔다고 잘라왔다고.
아, 그게 자른 거야?
자른 게 이거야.
그거 치마.
이 정도 들어가요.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그리고 놓고 자기 자리에서 하나씩 젓가락 꺼내갖고 먹으면 되는 거야. 이거 어느 정도 건져내고 나서 다시 넣으면 돼. 보면.
쓸 거야 아마.
나?
어. 사고 싶어.
나는 다음에 가면 또 사. 무조건 사.
사고 싶어갖고 지금.
나 지금 나 셀프로 사는 거거든. 좋은 걸로 바꿀 거야.
아, 근데 일단 해보고 사는 거는 참 좋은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는 이거 지금 이번에, 가격 얘기.
얘를 오래
그러면은, 그건
아니야.
꽂아놨어야 되는 거 아니야?
90%인데, 이게 충전이 안 된 거네, 이게. 이게.
마이크 이런 거 없나?
감독 실력에 비해서 장비빨이 별로 안 좋네.
우리 다시 다시 만나는 날, 그때 내가 먼저 달려갈게. 표현하지 못했던 온 맘을 담아 너를 더 사랑할게. 너를.